이 새벽을 비추는 초생달 오감보다 생생한 육감의 세계를 보내는 푸르고 투명한 파랑새. 술 취한 몸이 잠든 이 거리를 휘젓고 다니다 만나는 마지막 신호등이 뿜는 붉은 신호를 따라 회색 거리를 걸어서 가다 보니 좀 낯설어 보이는 그녀가 보인 적 없던 눈물로 나를 반겨. 태양보다 뜨거워진 나 그녀의 가슴에 안겨. 창가로 비친 초생달 침대 깔아 나랑 파랑새가 전해준 그녀의 머리핀을 보고 눈물이 핑 돌아 순간 픽하고 나가버린 시야는 오감의 정전 의미 이미 희미해진 내 혼은 보랏빛 눈을 가진 아름다운 그녀를 만나러 파랑새를 따라 멍하니 숲으로 나는 날아가. 단둘만이 가라게 오감은 날아게 아픔은 잊어버리게 내 손은 그녀의 치마 자락에 하늘에 날리 아들의 난리 하나도 한 난리 없는 그녀와 나 파랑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. 쉿, 멍하네 숲 아들의 난리 아들의 난리 하나도 한 난리 없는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. 쉿, 멍하네 숲. 얼마만큼의 시간이 지났는지 몰라. 오늘 한숨 자고 깨어봐도 여전히 네 품 아니라는 게 꼬집어봐도 꿈이 아니라는 게 행복해 만족해. 잠시 보이는 무지개 같은 사랑이라 해도 흩어질 적의 주름이라 해도 터질 내 감정은 머리로는 못해 이해를. 주시가 내린 세상의 정신건강에 도움이 그녀를 마시고 취할 거야. 번지수는 멍하네 숲 멍하네 숲 빼는 술 파는 곳은 없어도 맘만 먹으면 취할 수 있고 남은 잎은 하늘색 하늘은 연두색 눈빛은 보라색. 오감의 현실과는 모든 게 다 정반대지만 너무나 몽롱한 영롱한 그녀의 눈빛 속에 난 춤을 추고 지저귀는 파랑새. 오계절 스물네 달 아사달과 아사녀의 아픔 따윈 없는 곳 멍하네 숲 하늘에 난리 아들의 난리 하나도 한 난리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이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전해버린 기적의 땅. 멍하네 숲 하늘에 난리 아들의 난리 하나도 한 난리 없는 그녀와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. 멍하네 숲 아들의 난리 하나도 한 난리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의 교감으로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. 쉿, 멍하네 숲 하늘의 날 아들의 날 하나도 한 난리 없는 이곳은 그녀와 나 파랑새만이 육감 교감 오감 따위는 초월해버린 기적의 땅. 쉿, 멍하네 숲 멍하네 숲. <laughs>
아 노래 몽환의 숲 핑거 가사로 몽환의 숲 나오기 전까지 몰랐.
나는 파랑새는 보내지 않아도 돼. 그 전에 눈앞에 나타나 걸 안아줄 거야. 오감의 세계에선 오감이 볼 수 없었던 너와 나 단둘만의 패러다이스. 내 손목 시계 바늘의 끝은 시간의 흐름이 그늘에 몸을 가린 채 숲에서의 오계절 스물네 살로 쪼개도 혼을 녹이는 마지막 키스. 포개지는 입술 적시는 아침 이슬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이야기는 아닌 이야기. 눈앞에 아른아른거리는 아름다운 그대여. 초승달이 뜨는 밤에는 파랑새를 보내주오. 사랑하는 my dear. <laughs> 이거 아니야?
에이에스엠알 참 도.